이건 진짜 대박 영상 시청, 꿀템 태블릿 스탠드. 다기능 베개 타입 태블릿 폰 거치대는 정말 실용적이에요. 여러 각도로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한 시청이 가능하고 스폰지 소재 덕분에 안정감 있게 고정돼요. 영화나 드라마 볼 때, 요리 레시피 확인할 때 유용하답니다. 가벼워서 이동도 간편하고 침대나 소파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네요. 전체적으로 만족스럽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제품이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 조절식 접이식 브래킷 태블릿 스탠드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칠 점 구 인치부터 십일 인치까지 다양한 기기를 안정적으로 지지해주니 아이패드나 삼성 휴대폰 모두 문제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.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최고예요. 각도 조절도 쉬워서 편안한 시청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홈카페에서 책 읽거나 동영상 시청할 때 특히 유용하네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엠트라 범용 접이식 태블릿 홀더는 정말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다양한 사이즈의 태블릿을 안정적으로 지지해주고 무엇보다도 접이식이라 사용하지 않을 때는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가벼워서 이동할 때 부담이 없답니다. 여러 각도로 조절 가능해서 각자의 시선에 맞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손쉽게 놓고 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. 아이패드 에어나 삼성, 화웨이 태블릿 모두 호환 가능하니 여러 기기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